어? 일로 와. 안녕하세요. 저번 영상에 숙주 잠깐 나왔었는데 댓글에 아주 그냥 이제 벅벅벅벅 북북북북북북 묻혀달라는 요청이 있어가지고 숙주를 박박 한번 묻혀보겠습니다. 이것 좀 봐. 보지마지. 달밤에 갑자기 명란 오차즈케가 너무나도 땡기는 이슈. 그래서 비마트로 급하게 백명란을 한번 시켜봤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주방 어딘가에 계속 굴러다니던 오차즈케 가루? 이런 건데 갑자기 얘가 생각나서 명란 오차즈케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맛있겠다. 이렇게 잘려져서 왔네? 두 개 정도? 어머, 무슨 거의 팝콘처럼 튀는데 지금? 백오십 밀리리터에 하나. <laughs> 를 풀어주고 한 넣은 다음에 얼음 동동 띄워봤고요. 밸런스. 짠.
그래서 아쿠아리움 가셨는데 치아주셨어요?
저렇게 좋고 와, 얘 너무 귀엽다.
표현을 하자면 처음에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네.
어, 얼마나 뭐 다이렉트로 어떤 메시지를.
뭐, 여러분 파키라 전에 수경재배에서 심었던 거 엄청 많이 자랐거든요? 근데 얘가 원래 뿌리가 이렇게 두툼하게 커지는 건데 잎이 무한정 커지고 있어. 이러다 곧 우산이 되게 생겼고요. 얼마 전에 물 줬는데 여기 안쪽에 약간 곰팡이처럼 쓸어서 집 근처 꽃집에 데려갔더니 뿌리에 비해 화분이 너무 큰 것 같다 라고 하셔가지고 이런 아주 귀여운 노란색 화분을 부산에서 하나 구입을 해왔습니다. 얘 물 준 지 얼마 안 돼서 다음 물 줄 때쯤에 여기로 한번 옮겨 심어보려고요. 영원히 잎만 커질 작정일까? <laughs> 어떻게 해야 여기 뿌리가 이렇게 튼튼하게 나오게 할 수 있을까요? 어쨌든 잘 커주고 있고요. 그리고 드립용 조그만 주전자랑 전에 얘기했던 감자칼 새로 한번 시켜봤는데 이 주전자가 손으로 딱 쓰니까 까맣게 묻어나와서 좀 닦으려고요. 손잡이까지 다 뜨거워져가지고 이렇게 원단으로 감아놨어요. <laughs> 짠짠짠짠짠짠. 어, 어머, 너무나도 까매. 여기 안쪽에는 별로 안 나오거든요? 여기를 어떻게 닦아야 되지? <laughs> 음. 음. 여러분, 얼마 전에 초당 옥수수를 샀거든요? 여름 제철 옥수수 또 먹어줘야죠. 그래가지고 간단하게 그냥 바게트랑 리코타 치즈 해서 초당 옥수수 샌드위치 해먹으려고 합니다. 짠, 요거는 쌀바게트. 빵에다가 올리브유, 리코타 치즈, 옥수수 그냥 듬뿍 올려주고요. 꿀을 뚜룩뚜룩뚜룩뚜룩 해주면 끝입니다. <laughs> 음, 음, 고소하고 달콤하고 톡톡 터지고 시원하고 아주 맛있습니다. 이거 먹고 오늘 드디어 타투 제거 이 회차 가거든요. 벌써 한 달이 지났다는 게 믿기지가 않고요. 네, 까만 부분은 솔직히 아직 잘 모르겠고, 네, 컬러 타투 보라색은 꽤나 많이 지워졌다. 몹시 두렵군요, 지금. 네.
여러분, 제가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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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을 하다가 드디어 이북 리더기를 샀습니다. 음. 저는 오닉스 팔마 제품을 샀거든요. 팔마 투 살까 말까 하다가 이번에 여행을 좀 많이 다니면서 아, 책 가져올 걸 라는 생각을 너무 많이 해서 이렇게 그냥 질러버렸어요. 네. <laughs> 근데 너무 비싸긴 해. 어머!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케이블 하나 들어가 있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아주 뽀짝한 이북 리더기가 생겼습니다. 네. 이 느낌이 너무 좋다. 이거 뭐야? 세팅을 좀 해볼게요.
북스 팔마. 그중 스마트폰 사이즈의 팔마는 출시부터 지금까지 특히 버스나 지하철을 갈아탄다거나 할 때도 급히 가방이나 주머니에 쏙 넣을 수 있고.
짠! 함강씨가 너무나도 재밌다고 해가지고 읽고 싶었던 혼모노 다운받았고요. 이거는 오늘 하루 종일 한번 읽어볼게요. 음, 너무 예뻐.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오늘은 오이 참치 김밥 해먹을 겁니다. 네. 음. 그래서 오이 하나 준비해왔고요. 얇게 썰어줄게요. 얼마 전에 인스타 보다가 알고리즘에 이게 애기 이유식처럼 떴거든요? 아기들이 잘 먹는 김밥 이렇게. <laughs> 근데 그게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한번 제가 만들어서 먹으려고 합니다. 잘 썬 오이는 그릇에 담고 소금 뿌려서 한 십 분 정도 절여놓을게요. 이렇게 오이는 이렇게 물기 쫙 빼줬고요. 너무 많아가지고 반 정도는 여기 담아놨습니다. 이렇게 가위로 대강 잘라주고 여기에 기름 뺀 참치, 저는 라이트 썼고요. 햇반 작은 공기 하나 넣고 여기에 참기름 잘 비벼줄게요. 이대로 퍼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음! <laughs> 그냥 퍼먹어도 맛있거든요? 얘를 그냥 김에다가 대충 꾹꾹 누른 다음에 음! <laughs> 귀엽다. 하나 더 대충 해가지고 요 올리브 오일 마요네즈 뿌려가지고 와우! 맛있겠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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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는데요? 참치김밥인데 이 꾸덕꾸덕한 오이가 씹히는 게 아주 맛있다. 음, 마요네즈 꼭 찍어 먹어야 돼. 음, 너무 맛있어요. 오이만 절여놓으면 오 분 컷. 오이 반 개, 참치캔 한 개, 햇반 작은 공기 한 개 기준 두 줄 나옵니다. 음, 은근 든든하네요. 음.
같은 경우는 레시피를 못 배운대요. 네. 유일하게. 다른 거는 다 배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풍경, 아빠의 통기타, 스피커, 조명, 개미 거울, 곰인형과 투슬리스 여친, 액자스, 그리고 선물 받은 명태. 예. 예. <laughs> 아야. 유키즈, 유키즈.